오늘은 사, 사월의 마지막 날, 사월 삼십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와, 찬란하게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황금 태양, 완전히 황금 태양으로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사월은 오늘로 마지막으로 저희들 곁을 떠나고 이제 오월이 내일서부터 다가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 아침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주일입니다. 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또 부지런히 해서 교회를 가야 되겠죠? 하나님 만나러 가야 됩니다. 네, 오늘 찬란하게 떠오르는 황금태양, 네, 이렇게 멋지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말 찬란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음, 둥근 태양이 구름에, 하늘에 약간의 구름이 있지만 아주 멋진, 음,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 바람은 좀 쌀쌀한데요. 네, 바람이 제법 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황금일출을 전하는 자연전도사, 일출전도사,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laughs> 모두 모두 일출을 바라보시고 멋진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주 멋있는 황금 일출입니다. 음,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우와, 바람이 아주 저희 집 옥상에 아주 한겨울처럼 바람이 부네요. 그래도 일출은 아주 멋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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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름에 이렇게 멋있게 펼쳐져 있는 사이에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음, 태양은 동쪽으로 동쪽으로, 그래서 저기 골프 스윙 연습장 있죠? 거기까지 아마 여름에는 갈 겁니다. 네, 한겨울에는 이쪽에서 떴어요. <laughs> 네. 한겨울에 이쪽에 뜨다 점점 점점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여기까지 떴습니다. 오월은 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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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면서 태양이 한 사십오 도를 일 년에 이렇게 뜨는 각도가 달라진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출발하시기 바라면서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도 멋진 일출 선물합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내일 아침 또 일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